장난 좀 쳐볼까?
어? 얼른 도망가자.
거기 서라!
아?
두두팝토이!
마음에 들어. 훔쳐가자.
도와주세요.
우리가 구해줄게.
아? 고마워. 이럴 수가.
받아라!
감히.
가만두지 않겠어.
방해하지 마.
헐크!
보통이 아니군.
이제 네 차례다. 가소롭군.
감사합니다.
별거 아니야.
다시 돌아가자. 장난 좀 쳐볼까?
What? 무슨 일을 꾸미는 거냐?
어?
맙소사.
맛 좀 봐라. 거기 서라.
아?
정신 차려!
각오해라! 이야!
지금이 기회다!
함께 공격하자!
혼내지 마!
좋았어.
좋았어.
받아라!
이야! 괜찮니?
괜찮아.
다행이야. 이대로 당할 수는 없어.
내 차례군.
봐주지 않겠어.
간다!
이제 끝이다.
이제 내 차례다! 잡았다!
유후! 어디 보자. 마음에 들어.
에이!
이리 와.
무슨 일이야?
선물이야.
음?
좋았어.
얼른 도망가자!
그렇게는 안 되지.
Ow! Yeah. Aha.
한 번 더. 훌륭해. 어?
찾았다!
공격해라!
Yeah.
에?
포기하시지.
어림없다!
예!
각오해라!
좋았어.
덤벼라!
공격!
예.
간지럽군. 이야! 맛 좀 봐라! 이제 끝이다! Oh yeah!
감히 움직일 수가 없어. 지금이 기회다. 이야!
각오해라!
각오해라.
다 부셔라!
혼내주마.
도와줄게.
한 번 더.
소용없다.
내 공격을 막아보시지. 이야!
용서하지 않겠다. 이런, 방심했군.
맛 좀 봐라!
이 정도쯤이야. 날 이길 순 없다.
훌륭해!
다 부셔라!
한 번 더.
간다! 이야!
지금이 기회다.
이야!
이야!
좋았어!
두고 보자.
정말 고마워. 공격해라!
살려주세요.
괜찮니? 응? 따라와.
오케이.
받아라! 내 차례군.
각오해라! 혼내지 마! 이야!
하하하하. 방해하지 마!
웃기는군.
감히
가만두지 않겠어!
어림없다.
움직일 수가 없어.
가소롭군.
망가뜨려 주겠어!
용서하지 않겠다!
이 정도쯤이야! 안 되겠군. 변신!
맙소사.
이제 시작이다!
간다.
간지럽군. 맛 좀 봐라!
아직 멀었다!
음? 가소롭군.
지원이 필요하다. 도와줘.
우리가 막아야 해.
좋았어.
받아라.
지금이 기회다.
가만두지 않겠어!
소용없다.
각오해라.
망가뜨려 주겠어.
이런 방심했군.
감히
I am Groot.
봐주지 않겠어.
나한테 맡겨.
어림없다.
함께 공격하자.
간다!
이제 끝이다.
끝난 줄 알았지?
해냈다.
해냈다!
두고 보자.
멈춰!
방해하지 마.
도와줘!
알았어.
소용없다. 받아라!
한번 해볼까? Oh no! 혼내주마.
감히 간다.
한 번 더!
봐주지 않겠어. 안 되겠군. 소환!
What?
호!
I am Groot. 한번 해볼까? 훌륭해! I am Groot. 각오해라!
적들을 공격해라!
멍청하군.
맛 좀 봐라!
감히
안 되겠군.
망가뜨려 주겠어.
가만두지 않겠어!
용서하지 않겠다!
음.
간다! 한 번 더! 지금이 기회다! I am Groot.
이럴 수가!
정말 고마워.